작은 별 야옹이 물고 오세요. 아, 큰 별 야옹이 잘했어요. 다시 가져오세요. 작은 별 야옹이 빨리 가져오세요. 아, 잘했네요. 쓰다듬어 줄게요. 우리 큰 별 야옹이도 잘했네요.
콩콩대지 않아요.
야옹이 물고 오세요.
콩콩대지 않아요.
작은 별 야옹이 가져오세요. 아, 가져와야지. 이리 와야지. 그래야 쓰다듬어 주지. 아, 잘했습니다. 자, 큰 별 야옹이 다시 가져오세요. 작은 별 야옹이도 잘했어요. 자, 가져오세요. 빨리 가져오세요. 누가 먼저 가져오는가 봅시다.
얘들이 하재?
아, 큰 별 야옹이가 먼저 가져왔네요.
고양이 놀이 하고 싶대?
네. 작은 별 야옹이 가져오세요.
설이야, 고양이 놀이가 재미있어?
로야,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.
왜?
쿵쿵대면 안 되니까.
맞아, 맞아.
아, 잘한다.
천천히. 맞아. 밑에 할아버지 올라오실 수 있으니까.
야옹이 놀이가 그렇게 재미있어?
야옹이, 아, 잘했습니다.
왜 안 뜯어 먹?
아, 야옹이 잘하네요. 야옹이가 이제 저기까지 몰고 가보세요. 차. 작은 별 야옹이는 빨리 와야지, 일로.
야옹 이름이 별이에요? 작은 별, 큰 별이에요?
네. 작은 별 야옹이 또 언니처럼, 언니 야옹이처럼, 큰 별 야옹이처럼 따라해보세요. 몰고 가야지. 공을 몰고 가야죠. 저기까지.
이렇게.
콩콩거릴 거야?
공을 밀면서 가야지. 손으로 이렇게 앞으로 밀면서. 고양이처럼 기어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하네. 공 가져오세요. 큰별 야옹이 왜 공 안 가져오세요? 공 가져오세요. 야. 아. 자, 주고받기 놀이 하겠습니다. 자, 받으세요. 큰별이도 여기 보세요. 받으세요. 아빠한테 굴려줘야지, 이제. 슈. 다시 패스. 작은 별이도, 작은 별 야옹이도 패스. 아, 잘 잡았네요. 다시 굴려주세요. 잘했습니다. 작은 별이 야옹이도 굴려주세요. 아, 잘했습니다. 자, 작은 별 야옹이 먼저 패스. 잘못 보냈네요. 잡아야죠. 잘 잡았네요. 패스. 잘하네. 아, 잘하네요. 자, 패스. 작은 별 야옹이한테 가버렸네. 패스.